이제 큰일 났습니다. 저 이제 초비상.
초비상!
유튜브 올릴 게 없어 이제. 자꾸 런을 친다. 주간이나 월간 클립 빼자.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할 김에 뢴동부 계시나? 너희의 내 아래로 다 집합.
아, 사장님 오셨습니까?
오셨군요.
오셨습니까, 사장님?
언제 릴파님께 가는지 궁금합니다.
이 싸가지 없는.
가끔 방송에서 살짝 무섭게 <laughs> 말하시는 게.
근데 이러면 안 돼. 예, 안녕하십니까. 오케이, hello everybody. 약 먹고 바로 킨 겁니다. 알러지는 아닌 것 같고 감기, 면역력이 떨어져가지고. 방송 쉬시지? 아니야. 그래도 돈 아니 너희들 보려면 <laughs> 농담 농담. <laughs> 근데 지금 조진 게 유튜브 올릴 게 없어 이제. 지금 많이 조졌습니다. 유튜브 편집본이 이제 없습니다. 유튜브 편집자도 다시 뽑아야 되고 지금 다 관두시고 다 쉬고 그러셔가지고 초비상.
초비상!
근데 몸이 아파서 할 수가 없다. 아, 근데 뭔가 자꾸 관두셔가지고 우대사항 같은 걸 좀 추가해야 될 것 같아. 오신 분들 보면은 뭔가 아쉽거나 뭔가 아까워가지고, 그러니까 스타일이 좀 달라. 스타일이. 나 이제 버튜버 약간 VR 편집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편집인데 완전 그 현실 예능 편집 같은 걸 갖고 오신 거야. 방송국에서 편집하시는 분이 편집을 지원해줘가지고 약간 좀 안 맞아 그게. 보면은 영상이 이게 1월달 때 영상을 지금 제가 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러면 안 돼. 진짜 쭉쭉 밀어야 되는데 아무리 봐도 밀리지가 않더라고. 사람들이 계속 뒤에 거 하다 보니까 지금 좀 대거 뽑아야 될 것 같아. 지금 너무 너무 힘들어. 지금 우리 편집팀들 다 좋은데 속도가 너무 느려요 지금. 유튜브 지금 일주일에 2개 내는 것도 힘든데 난 진짜 내 목적이 일주일에 적어도 4개 이상은 내고 싶거든요. 쇼츠까지 포함해서. 근데 그 정도도 안 되니까 지금 뭔가 내가 컨텐츠를 하는 게 없기도 하지만은 뭔가 더 내고 싶단 말이야. 근데 그것도 또 재밌게 내고 싶은데 좀 너무 욕심인 것 같기도 하고. 이번엔 연락을 좀 빨리 드려야겠어. 여러분들도 뭐 있으시면은 편집 좀 해서 조공 좀 하세요. <laughs> 근데 뭐 없습니다, 별거. 들어오셔봤자 와, 여기가 그 맨날 이세돌분들에게 뺏긴다는 그 랜동부군요. 정말 신기해요 하면서 딱 들어오면은 되게 황망하고 조용한 약간 서부도시 같은 느낌입니다. 약간 시골 동네, 망한 시골 동네 같은 느낌이라. 할 김에 랜동부 계시나? 너희에 내 아래로 다 집합. 갑자기 시작된 랜동부 면담.
누가 가장 먼저 오고 누가 늦게 오는지 봅니다.
잠시 후.
자, 그러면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아, 사장님 오셨습니까?
아유,
오셨습니까, 사장님?
오셨군요. 뭐 그렇게까지 기강 잡힌 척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그래요. 제가 이렇게 원래 좀 면담 타임을 갑자기 열 때가 있는데 그게 오늘입니다.
네.
제가 뭐 별다른 건 아니고 요즘 뭐 다들 근황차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좀 여쭤보러 왔습니다.
하모니카 부르고 있었습니다.
존나 뜬금없긴 하네요.
네네. 그 이제 나갈래. 잠깐 나올래. 부르고 있었어요.
이제 나갈래요?
이제 나가네.
<laughs> 나가고 싶으시군요.
아니요.
이제 나갈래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런 거였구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요.
저 이름 잘 헷갈려요.
그래요. 그러면 하모니카 한번 불러보실래요?
아.
약간 그 국기에 대한 제창 느낌으로다가 일단은 한번 불어주시죠. 일동 묵념.
저 이제 끝났나요?
네.
이제 저희가 랜동부 새 편집자를 다시 커뮤니티에 올린 겸 해가지고 이제 현 편집자분들과 이 랜동부를 도와주시는 많은 분들 그리고 섬네일러 분들까지 해서 급작스럽게 느작 없이 면담을 좀 해볼까 합니다. 다들 그동안 뭐하고 지내셨을지요?
저는 이제 쉬고 있지만 사정에 의해서
아, 그 수술 받으신다고, 네, 그쵸.
지금은 잘 바꾸고 회복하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이게 그 회복하시고 나서 오시지 않은 분들이 계셨었거든요.
또 안 오신다는 생각을 하실까 봐 이렇게 참여했습니다.
다행입니다. 정말 믿고 있었습니다.
랜동부 영원하길.
아, 영원할 수는 없고요.
<laughs>
네.
저 도구맨 할 말 있습니다.
네, 하시죠.
저 언제 릴파님께 가는지 궁금합니다.
네?
3월에 이제 얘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까지 한 번도 얘기가 없었어요.
나비다.
연락이 아직 안 오셨나요?
예, 연락이 안 왔는데
연락을 먼저 하셔도
근데 제가 DM을 드리려고 하는데 DM이 이제 친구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쪽이라서.
그 릴파님께 친추 드렸었나요?
예, 제가 3월에 드렸는데 지금까지 못 받고 있습니다.
아, DM을 안 받으셨다. 안 그래도 어제 릴파님이랑 통화했었는데.
어?
어? 얘기를 왜 안 해주세요? 잠깐만.
<laughs> 아, 저는 이미 얘기가 된 줄 알고 심지어 도그맨님 얘기를 한번 했었었는데 그냥 도그맨님 편집 잘하시자고 그냥 그렇게 넘어갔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뭐라? 이상하다. 이게 저희가 약판님과 이제 도그맨님을 가지고 협의를 했거든요. 이제 도그맨님 이제 좀 쉐어를 하기로 한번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릴파님이 안 오셔도 된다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는 뭐 편집자 많으시니까 릴파님이 오히려 뢴트님 거를 더 하는 게.
그쵸, 그쵸. 아유, 저요. 그러면 너무 최고죠. 그래도 얘기는 난 거니까 일반님께 한 번 더 얘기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편집자분들 다 끝내놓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그러면 다음은 강구님, 로아 하고 계신가요?
아, 네네. 아니요, 아니요. 지금은 전혀요.
아, 지금은 안 하고 계시구나.
편집하고 있었습니다.
아, 다행이다. 괜히 또 일하시는데 제가 또 바쁘시기 그런 게 아니지 좀.
아닙니다.
예, 강구님께서는 아직 저희 편집 몇 번 영상을 드리신 분은 아니신데 진호님 편집자로 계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패러블 소속되고 계신 분이시고 그런 분이신데 아주 편집을 아주 맛깔나게 잘하셔가지고 제가 얼떨결에 조금 조금 얻어다 쓰겠습니다. 약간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이제 예, 그렇게 하고 계시는데 아직 편집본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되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다른 계신 편집자분들 중에서는 따로 뭐 불만사항이라는 그런 게 없을까요? 제가 뭐 피드백을 드리는 거에서 좀 너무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한다든가. 왜 웃으시죠? 이 싸가지 없는 새끼 나이도 어린 게 지금 사장이랍시고 지금 맘먹으려고 하네 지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없으시죠?
하고 피드백 쪽에선 문제가 없는데 가끔 방송에서 살짝 무섭게 <laughs> 말하시는 게
아, 보고 계셨구나. 아니, 저는 약간 안 보고 계시고 약간 뒷담 형식으로 말한 건데 그럼 또 보고 계셨네요.
<laughs>
참. 그냥 사실상 그거거든요. 혼잣말인데 그게 방송에 키고 혼잣말을 해버린 거죠, 제가. 근데 이거는 근데 제가 그 좀 더 줄이겠습니다. 예.
항상 감사하고 있기 때문에.
뢴트님이 얼마나 얼마나 잘해주신.
맞아.
맞아, 맞아.
맞죠, 맞.
아유, 그렇게 생각하시면 참 다행입니다.
렌짱,
렌짱이요?
렌, 넷, 아, 나 너무. 아이, 그래도 저 이제 일한 지 1년 이제 넘었는데.
아, 연차 좀 쌓였다고 이제.
아니요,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닌데.
아니, 뭐 괜찮습니다. 뭐 렌짱이 괜찮다는 건 아니고요. 자, 그러면 이제 thumbnailer 분들로 넘어가셔야죠.
누님, 썰 풀어도 되나요, 혹시?
네네네.
누님, 옛날에 일주일 만에 썸네일 50개 만드셨다고.
일주일에 50개요?
예, 예, 그 프로시거든요.
아니 일주일에 50개는 너무 힘들긴 하네.
하하.
그래서 제가 디도님한테, 제가 쪽 하면서 디도님한테 썸네일 팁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이번에 진짜 썸네일이 되게 다채롭게 잘 만드셔가지고 되게 그래도 잘 배우고 있습니다. 다들 잘 해주고 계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입니다. 뭐 다른 분들은 뭐 근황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셰파를님
네. 갑자기 왜? <laughs>
최근에 뭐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아, 예, 이제 대학교 3학년이 됐다 보니까,
아, 바쁘시구나.
아, 바쁜 건 아니고 이제 체력이 이제,
안 바쁘시구나. 아, 체력이 없으시구나.
네, 교수님한테 또 찍혀가지고 좀 힘듭니다.
아, 찍히셨구나. 좋은 쪽으로 찍힌 거예요? 나쁜 쪽으로 찍힌 거예요?
좋은 쪽으로 찍힌 거긴 한데 그렇게 눈에 띄고 싶진 않았는데.
좋은 쪽으로 찍혔구나.
예, 아, 저 그거 썰 하나 풀어도 되나요?
어떤 설이요?
제가 학교에서 그 잡페어 같은 게 있어가지고 나간 적이 있는데, 잡페어라고 그 만화축제에서 이제 하는 게 있는데, 거기 이제 포트폴리오를 내면은 회사랑 미팅을 시켜줘요.
어떤 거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포트폴리오가 별로 없어서 썸네일을 좀 끼웠거든요.
아, 뢴트게늄 썸네일. 네네.
그래서 아, 이게 매칭이 될까 했는데 매칭을 됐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대화를 하는데 저보고 저를 아시는 거예요. 아, 혹시 그 저기 이세계아이돌 그 매니저 뢴트게늄 저기 썸네일로 아니냐고. 그래가지고 네, 그 저기 관리자분께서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예?
회사에서요?
어떻게 하셨지? 이러니까 아니 저기 그 분홍머리랑 그 저기 갈색 피부 있는 썸네일이랑 저기 세구님 썸네일 보고 알았다고 그래가지고 네 잠깐 일 제안을 받았다가 제가 결국 튀는 쪽으로 엔딩이 끝났지만 그래도 사장님 덕을 좀 봤다? <laughs> 네, 사장님 덕을 좀 봤습니다.
야.
다행입니다. 그런 경우가 있었군요.
예, 아, 가끔 이제 학교에서도 강의실에서 사장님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제 영상을 본다고요? 왜요?
모르죠. 모르죠. 저는 모르는데 이제 뢴트님 많이 보여요. 다른 학우들 유튜브에.
좋은 현상입니다. 근데 그게 실질적인 수치로 드러나지는 않는데 <laughs> 약간 그런 거 아닌가요? 약간 이미 그 학과 내에서도 소문이 다 나가지고 야, 제가 그 뢴트게늄인가 그 이상한 새끼 썸네일한데 뭐?
음.
나도 말 걸어볼 기회가 있을까 하고 막 옆에서 그런 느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저희 학과가 오타쿠 학과다 보니까 이제 악타부스도 좀 스며들어 있어가지고
오타쿠 학과랑 왁타버스랑 무슨 상관인 거죠?
<laughs>
제 일반인 친구한테도 이제 권유를 했더니 아, 니네 사장님 되게 재밌다 <laughs> 라고 해줬어요. 예, 너무 그 거시기 하지 마시고. <laughs> 아무튼 뢴트님 팬 많던데.
근데 왜 유튜브에는 티가 안 날까요?
<laughs> 그거는 예, 저도 모르겠네요.
이거는 제가 좀 더 열심히 하는 걸로.
아.
그러면은 이제 슬슬 시마이.
네.
네.
예, 다음에 그 한번 또 봅시다.
<laughs>